안녕하세요. 장롱을 나온 카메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toolbar에 대한 설명하겠습니다. 프로젝트 하나 만들고요. 폴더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Change 하고요. 네, 비디오 폴더에서 append 하고요. 타임라인에 클립 하나를 놓았고요. 이해하기 쉽게 클립 색깔을 yellow로 바꾸고요. 타임라인 보시면 타임라인에 있는 클립이 현재 노란색이에요. 자, 노란색에다가 media pool 밑에 보시면은 toolbar가 있어요. 이렇게 오늘은 여기 6개를 설명드릴 텐데, multicam 하면서 source overwrite는 한번 보여드렸어요. Source overwrite는 sync bin에서 쓰는 거거든요. 보여드리면, 자, sync bin 이 상태에서 누르면은 viewer에 전부에서 9개의 화면이 보입니다. Media pool 보시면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병렬식으로 나열이 되죠. 클립들이. Playhead도 생겨요. Media pool에 playhead가 생깁니다. JKL 키보드가 작동을 하고요. 보시면은 타임라인에는 클립 하나가 놓여져 있고 비디오 트랙이 하나예요. 가다가 내가 중간에 이렇게 하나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in out점이 만들어지고요. 이 구간의 길이는 5초예요. 디폴트 값이 5초. 이 상태에서 toolbar에 있는 source overwrite를 누르게 되면 비디오 트랙 2번이 자동으로 생기면서 얹어져요. Overwrite가 되죠. 그래서 타임라인에서 맨 아래에 있는 큰 타임라인 누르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줄일 수도 있고요. 더 늘릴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거는 source overwrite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Sync bin에서 봤을 때. Media pool로 다시 바꿔갈게요. 그러니까 sync bin은 9개의 카메라가 똑같은 시간대에 어느 한 장면을 촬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스포츠 중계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축구나 야구 경기를 보시면 카메라 하나로만 찍지 않잖아요. 여러 개의 카메라가 동시에 촬영을 하는데 그때 1번 카메라, 2번, 3번, 4번 이렇게 바꿔가면서 편집을 하잖아요. 그 편집을 할 때 쓰는 거예요. 이게 toolbar에 있는 source overwrite는 다시 sync bin에서 왼쪽 상단에 보시면 현재 sync bin으로 되어 있죠. Media pool로 바꾸고요. 자, 여기서 다시 toolbar에 있는 걸 하나씩 설명하겠습니다. Overwrite는 타임라인, 작은 타임라인에서 보듯이 노란색 클립 위에 이렇게 조금 조금씩 조각 내어서 올라가게 하는 거예요. 좀 하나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쯤에다가 넣고 싶어요. 어떤 거를? 이거를. Viewer를 보세요. Viewer를. 키보드에서 Q 누르시면 타임라인을 보여줬다가 media pool에 선택된 클립을 보여주고 바뀌거든요. 이렇게. 제가 지금 Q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는데 이렇게 viewer를 보시면 바뀌는 게 보이시죠? 자, 이 클립을 타임라인에다 넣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ripple overwrite라고 있거든요. Ripple overwrite를 누르게 되면 타임라인에 있는 빨간색 playhead를 이 위치에 들어가야겠죠. 눌러보겠습니다. 그런데 안 들어가요. 막 이상하게 돼버렸어요. 지금 보면 이거 왜 이렇게 됐지? 자, 다시 undo 하고요. 컷 페이지에서 이게 조금 낯설어요. 그 다른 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그 playhead라고 하지 않죠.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이제 current time indicator라고 하는데 그 CTI가 있는 선을 기준으로 해서 insert나 overwrite가 되거든요. 그런데 DaVinci Resolve 16 컷 페이지에서는 그렇게 안 돼요. 그럼 내가 여기 현재 playhead, 빨간색에서 playhead에다가 overwrite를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빨간색 선 타임라인에, 자, Q를 눌러서 타임라인, view를 타임라인으로 바꿀게요. 이 빨간색 선에다가 시작점을 넣어줘야 돼요. 넣어주고요. 아웃점. 타임라인에 in out점을 넣게 되니까 하얀색 반투명한 선이 생겼죠. 그 시작점에 보시면은 아래 모양으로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생겼어요. 이거를 Smart Indicator라고 하는데, Smart Indicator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방법들이 있는데, 우선 in out점을 잡게 되면 in 시작점에 생깁니다. 자, 그럼 playhead는 현재 어디에 있나요? Playhead는 뒤쪽에 있죠. In out점 뒤쪽에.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컷 페이지에서 playhead를 기준으로 overwrite가 되지 않는다 라는 걸 기억하시고, overwrite 뿐만 아니라 insert도 안 됩니다. 좀 짜증날 수도 있어요. 프리미어 프로에서 넘어오신 분들은 굉장히 짜증이 나겠죠. 뭐 스마트폰에서 영상 편집을 하는 사람들도 그럴 거예요. Time indicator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는 이제 playhead죠. Playhead 빨간 선을 기준으로 해서 뭐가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삽입을 할 수 있고 뭐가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컷 페이지에서는. 자, 그래서 이 Smart Indicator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 Smart Indicator 시작점에 아래 화살표 방향으로 빨간색 이렇게 움직이는 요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playhead가 아무리 이렇게 뒤에 있어도 지금 타임라인에 보시면은 Smart Indicator가 안 보이잖아요. In out점도 아예 보이지가 않아요. 자, 여기에 보니까 또 Smart Indicator 하얀색이 또 보이네요. 이건 뭐죠?
네, 앞전에 overwrite 하나 했던 거, 그게 지금 들어와 있는 그 작업을 했다고 해서 이렇게 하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해보겠습니다. 내가 Q 눌러서 극장에서 여성이 나오는 이 장면이죠. 이걸 갖다가 overwrite를 할 거예요. toolbar에서 제가 ripple overwrite를 누르게 되면 어디로 들어갔나요? 자, 위에 타임라인 보시면은 파란색 클립이 들어갔죠. 노란색 클립을 overwrite해서 들어간 게 보일 거예요. 여기 와 있죠, 지금. 네, 어떻게 되어 있나요? 네, 여기 in out점을 잡았던 곳으로 ripple overwrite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는 다시 undo 해서요. 타임라인 위에 있는 타임라인을 보시면은 in out점이 이렇게 보이죠. 반투명한 하얀색 선이 이렇게 딱 그어져 있는 게 보일 거예요. in out점. 자, 이번에는 place on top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place on top을 하게 되면 네, 그쪽으로 해서 위로 얹어져서 들어갔어요. 보실게요. 이렇게 들어갔죠. 네. 그런데 ripple overwrite하고 place on top을 했는데 차이점이 있어요. 어떤 차이점이냐면 ripple overwrite를 했을 때는 보시면 overwrite가 된 클립의 길이가 이 여성이 극장에서 장갑을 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모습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까지 들어갔어요. 그렇죠? 그런데 place on top을 하게 되면 그게 아니에요. 내가 in하고 out점을 잡았던 그 구간만큼만 들어가요. 이렇게요. 다르죠? 아까 ripple overwrite를 했을 때는 이 클립 전체가 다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in out점과 상관없이 그 구간과는 상관없이 이 클립의 전체가 다 들어갔어요. 그냥. 그런데 place on top을 하니까 in out점 그 구간만큼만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viewer를 보시면 아직 여성이 극장에서 모습이 사라지지 않았죠. 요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또 모양도 좀 다르죠. 여기 보시면은 타임라인 위에 있는 타임라인을 보시면은 ripple overwrite는 노란색 비디오 트랙 1번에 있는 노란색 클립으로 들어갔는데 비디오 1번 트랙으로 들어갔는데 place on top은 말 그대로 비디오 1번 트랙 위에 그냥 얹어져 있는 형태가 되죠. 네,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임라인에 지금도 보시면은 이제 여기 빨간색 playhead 왼쪽을 보시게 되면 place on top 됐던 비디오 2번 트랙에 있는 클립 끝점에 이렇게 Smart Indicator가 또 만들어진 게 보이실 거예요.
자, Smart Indicator라는 거는 내가 좀 전에 어떤 작업을 했을 때 그 작업을 했던 위치를 표시해 주는 거거든요. 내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지금 현재 playhead가 이렇게 현재 위치한 상태에서 내가 분할을 해요. Split를 한번 할게요. 컨트롤 B 누르면 자, 분할이 됐죠? 자, 보세요. 그러고 나서 Smart Indicator가 제가 분할을 했던 그 위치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Smart Indicator를 중점적으로 해서 보세요. Playhead에 가장 가까운 곳으로 표시가 됩니다. 예, 보세요. 좀 전에 split 했던 위치에 Smart Indicator가 보이죠? 자, 이제 playhead가 이 위치에 있게 되니까 오른쪽에 overwrite 했던 그게 보이게 되죠. Smart Indicator라는 게 생긴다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Smart Indicator를 기준으로 해서 들어간다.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Insert도 마찬가지예요. Insert와 overwrite의 차이는 뭐 설명을 드릴게요. 자, view에 보시면 제가 이 장면을 넣을 거예요. Insert로 넣을 거예요. 자, playhead를 보시겠습니다. 타임라인의 playhead의 위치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viewer에 보이는 이 클립, 내가 in out점을 잡았던 이 클립이 들어갈 텐데 playhead를 한번 맨 뒤로 한번 옮겨 볼게요. 자, playhead가 맨 뒤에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Smart Insert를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됐나요? 네, 맨 뒤에 들어왔네요. 이상하죠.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내가 원하는 위치가 여기 아니잖아요. 그런데 보시면 Smart Indicator가 맨 비디오 트랙 맨 끝에도 이렇게 생겼어요. Smart Indicator가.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playhead에 가장 가까운 Smart Indicator로 들어가요. Insert가 돼요. Overwrite가 되고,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playhead에 보면 왼쪽에 Smart Indicator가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내가 toolbar에 있는 Smart Insert를 누르면 글이 들어갑니다. 위에 있는 타임라인을 보시면 비디오 트랙 1번에 노란색 클립 사이로 insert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insert를 한 거예요. 자, insert와 overwrite의 차이는 edit page에서 그냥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비디오 2번 트랙에 있는 거는 1번 트랙에 있는 것 위에 이렇게 얹어져 있죠. Overwrite가. 그런데 insert는 보면 1번 트랙에 들어가 있어요. 이거 위로 올려볼게요. 네, 이게 insert예요. 그러니까 노란색 클립을 둘로 쪼개가지고 그 사이로 들어가요. 노란색 클립이 원래 이렇게 돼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insert 된 클립만큼 사이가 벌어지면서 비디오 2번 트랙에 있는 이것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insert예요.
Overwrite는 1번에 있는 노란색 클립을 쪼개고 이러지 않고 그 위에 얹어지는 거죠. 이렇게 덮어지는 거죠. 덮어쓰기가 되는 거죠. 다시 컷 페이지로 와서, 자, 내가 이걸 overwrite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viewer에서 이 화면 보이는 거를 그냥 마우스로 잡고 이렇게 끌고 내려와요. 그러면 지금 타임라인 위에 있는 타임라인을 보세요. 나 쭉 끌고 왔죠? 그냥 이 상태로 밑으로 쭉 계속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overwrite가 됩니다. 이걸 보통 standard overwrite라고 해요.
네, 지금까지 장롱을 나온 카메라였습니다.